안녕하세요. 아이티 소식 전해드리는 윤이백입니다. 오늘은 기쁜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바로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신 갤럭시 에스 텐과 노트 텐 시리즈의 One UI 삼 점 영 안드로이드 십일 업데이트 소식입니다. 지금 바로 설정, 소프트웨어 업데이트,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눌러 One UI 삼 점 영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해주세요. 그럼 One UI 삼 점 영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동안 저와 함께 One UI 삼 점 영에서 바뀐 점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. 알림 영역이 미디어 컨트롤, 대화, 알림 세 영역으로 나뉩니다. 위젯 모서리의 곡률이 더 둥글어졌고 디자인이 통일감 있게 바뀌었습니다. 볼륨 컨트롤러 디자인 역시 바뀌었습니다. 잠금화면에서도 다크모드를 지원합니다. 그리고 더 다양한 위젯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위젯 설치가 더욱 직관적이게 바뀌었습니다. 이제 메시지, 카카오톡 등 대화 알림이 최상단에 표시됩니다. 미디어 컨트롤러 간의 전환이 쉬워졌습니다. 퀵 세팅 창의 배경이 투명하게 바뀌었습니다. 갤러리의 사용성이 개선되었습니다. 매번 새로운 잠금 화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동영상을 통화 배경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게임하는 동안 전화 메시지 등의 알림을 차단할 수 있으며 에이피와 메모리를 최적화해줍니다. 스마트폰, 태블릿, 피씨와의 연속성이 향상됐습니다. 이렇게 많은 것이 바뀐 새로운 갤럭시 에스 텐과 노트 텐 즐길 준비 되셨나요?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